김해는 빨갱이가 많다는 발언은 귀를 의심케 할 정도입니다.
네, 맞습니다. 김해는 빨갱이들이 많습니다. 김해에서 의정활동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.
또 우리 아까 빨갱이 많다고 했던 우리 김해에서 우리 자유우파 대한민국 애국 보수의 힘을 펼칠 수 있도록.
모두 국민의힘 소속 김해시 의원들입니다. 김해는 빨갱이가 많다는 발언을 왜 했는지 직접 물어봤습니다.
시민 한 분이 김해 빨갱이 많다. 김해 빨갱이 많으니까 너도 꺼져라. 내려 올라가지 마라. 계속 하시는 부분에서 이제 이미애 의원님이 그분의 마음을 좀 헤아리는 입장에서
해서는 안 되는 말인데 그 말을 한 거는 맞아요. 맞는데 그 부분은 좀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지만 빨갱이라기보다 지금 현재 이제 노조라든지 이렇게 창원시에 또 김해에 또 관련한 노조 쪽에 빨갱이 간첩단들이
김해는 빨갱이가 많다 발언을 김해 시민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봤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김해는 빨갱이들이 많습니다. 김해에서 의정활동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.
해서는 안 되는 말인데 그 말을 한 거는 맞아요. 맞는데 그 부분은 좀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지만 빨갱이라기보다 지금 현재 이제 노조라든지 이렇게 창원시에 또 김해에 또 관련한 노조 쪽에 빨갱이 간첩단들이.
또 우리 아까 빨갱이 많다고 했던 우리 김해에서 우리 자유우파 대한민국 애국 보수의 힘을 펼칠 수 있도록.
시민 한 분이 김해 빨갱이 많다. 김해 빨갱이 많으니까 너도 꺼져라. 내려 올라가지 마라. 계속 하시는 부분에서 이제 이미애 의원님이 그분의 마음을 좀 헤아리는 입장에서.
모두 국민의힘 소속 김해시 의원들입니다.